요즘에 진짜로 그렇게 납품을 많이 하느냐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안녕하세요, 레이저스 박부장입니다. 오늘은 파이버 커팅기 설치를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대전에 있는 업체고요. 설치는 2일차입니다. 어제 기계를 가지고 와서 기계를 안착시키고 설치 위주로 진행했고요. 오늘은 철판 커팅, 세팅 및 지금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 업체는 건설자재 위주로 절단하시는 업체입니다. 이 기계는 3kW고요. 고객님이 원하시는 위치에 저희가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지금은 교육 중입니다.
그러면은 장비 키자마자 해야 될 것은 여기 보시면 수치 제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축을 원점을 한번 잡을 겁니다.
일반적으로 전기나 가스가 준비가 잘 되어 있으시면 이런 이제 one table짜리 커팅기의 경우 설치 시간은 이틀 정도 보시면 됩니다. 첫날 설치랑 수평 잡고 설치하고, 두 번째 날 세팅 잡고 프로그램 세팅 잡고 교육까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저스 박 부장입니다. 오늘은 파이버 커팅기 설치에 나와 있습니다. 여긴 대전에 있는 업체고요. 덕트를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업체입니다. 오늘은 1일차고 지금은 설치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옆에 유리를 뜯어주셔서 기계를 이렇게 집어넣고요. 지금 안착 후에 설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 전기 연결이 안 된 상태고요. 이렇게 첫날에는 설치를 한 후에 둘째 날에는 이제 커팅 해보면서 샘플을 잡아보고 교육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엔지니어가 2명에서 3명 오는데 오늘은 2명에서 왔습니다. 저희가 설치를 오기 전에 가스랑 이렇게 전기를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배전함을 단독적으로 레이저 이렇게 최소한 브레이커 하나는 단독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물론 이렇게 접지도 돼 있으면 좋고요. 지금 가스 호스랑 그 chiller에 들어가는 물 호스를 연결하는 작업입니다. 이 앞에는 지금 메인 전기를 연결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전의 업체에 파이버 커팅기 납품 2일차입니다. 어제는 설치 완료했고요. 오늘은 이제 샘플링 및 교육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교육까지 끝나게 되면 모든 납품이 완료하게 됩니다. 이로써 설치 1팀은 이번 주에 대전 2개 업체에 4일에 걸쳐서 납품을 했고요.
이 팀은 영주에서 납품을 따로 완료했습니다. 요즘에 진짜로 그렇게 납품을 많이 하느냐는 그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직접 인사도 드릴 겸 영상도 촬영할 겸 해서 직접 다니고 있습니다. 이번 주뿐만 아니라 다음 주도 납품이 많이 잡혀 있는데요. 설치 후에 사장님들께서도 아주 만족해 하십니다. 저희를 믿고 구매해 주시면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전화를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 커팅 영상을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레이저스 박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뭔가 좀 라인이 이상하게 그려져 있으신 것 같아서.